자, 대감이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대감 솔루션입니다. 네, 저는 영어 원장 이경수입니다.
네, 수학 선생님 이혜민입니다. 영어과 노경미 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학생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입시, 또 학습, 진로에 관한 고민들을 저희가 취합을 해보고 여기에 대해서 좀 객관적이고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희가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질문을 확보는 했는데 이게 다 익명이에요. 그래서 어, 학생 하나하나에 맞춰서 질문해 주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이게 오히려 아이가 심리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가 솔직한 대답을 못 해줄 수도 있으니까 익명으로 처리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훨씬 객관적이고 건강한 답변을 오늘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질문이 좋네요. 현재 내신이 삼 점 초중이고, 삼 점이 아니라 삼 등급이겠죠. 삼 등급 초중반이고 건동홍 라인 이상의 대학을 목표로 삼고 있다. 어, 이 학년 때 내신을 올리면 수시로 가능할지, 아니면 지금부터 조금씩이라도 정시를 준비해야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리고 구체적이네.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줘야 우리가 어, 다 구체적으로 답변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제 답변은 어, 내신을 올려야 됩니다. 이 학년 때 최선을 다해서 내신을 올리세요. 어, 선생님들 의견은 어떻죠? 다 같은 생각인가요?
네, 일단은 이 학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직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수시 추천합니다.
어, 네, 네, 생각이 다 같네요.
네.
어, 왜 그러냐면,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전형 수시정시 모집 비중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국 기준인데 팔십 퍼센트 정도가 수시로 뽑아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만 정시로 뽑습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지원을 했을 때 합격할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 정원이 크니까. 그죠? 이제 수도권은 조금 더 다를 수 있는데 이건 전국 기준이고, 수도권만 보면은 어, 서울 주요 대학들을 보면은 정시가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수시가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수시의 비중이 훨씬 크기 때문에 예, 어찌됐건 내신을 살려야 된다. 무조건 내신을 살려라. 어, 지금부터 어, 정시를 고민할 생각은 절대 하면 안 된다. 이 학년 끝날 때까지는 어, 내신을 꼭 살리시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이 친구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어, 내신이 안 좋으니까 정시로 전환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게, 그게 많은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수능이 어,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생각만큼. 어, 일 학년 내신을 끝내고 이 학년 내신을 끝내고 해야 그 다음에 너머에 수능이 있는 것이지, 무슨 내신이 이렇게 방향이 있고 수능이 이렇게 방향이, 방향이 다른 게 아니에요. 방향은 같은데 난이도가 수능이 더 어렵냐 쉽냐 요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 뭐 지금 대응할 게 없어요. 그냥 주-, 정시를 준비할 것 자체가 없고 그냥, 어, 학생이 지금 이 학생이 해야 될 일은 이 학년 내신을, 어, 최대한 살려라. 어, 그리고 이 학년 내신을 올리면 제 생각에는 아까 이 친구가 얘기했던 건동홍, 어, 라인 이상, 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가능하니까, 예, 딴짓하지 마시고, 어, 내신에, 어, 좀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기를 바랍니다. 예, 요거는 많은 학생들이 다 그런데 일 학년 내신이 이제 나왔잖아요, 다. 일 학년 내신이 안 좋으니까 자꾸 정시를 해야 되냐 이런, 어, 쓸데없는 소리들을 하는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 학년 때 정시를 잡는다는 얘기는 공부를 그냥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 공부할 거는 학교 내신밖에 없는데 무슨 정시를 한다 그 말은 공부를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신을 열심히 하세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네요. 대학교에서 생기부를 많이 보나요? 경미쌤, 생기부를 많이 보나요, 대학에서?
이제 생기부 전형별로 서류형이냐 면접형이냐에 따라서 좀 다르고요. 하지만 가시적으로 보이는 건 먼저 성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적이 베이스가 되어야지만 네, 활동을 추가적으로 네, 보는 거지 성적도 안 되면서 무슨 뭐 생기부만 채운다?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부터 하세요.
음. <laughs> 네, 답은 아주 간단하네요.
네. 네, 그쵸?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 생기부가, 어, 생기부의 영향력이 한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저는, 예, 보고, 예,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성적으로 가는 거고, 결국 공부 잘하는 애들이 대학을 가는 거예요.
네. 아, 네, 저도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예, 공부를 해야 되고.
음.
네, 그 다음 질문입니다. 종합 전형으로 갈 때 면접 많이 힘들까요?
이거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음.
이제 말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음,
그러면은 그렇게 어렵게 느끼지 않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좀 준비해야 될 거는 평소에 논리적으로 말하는 연습?
음.
네, 논리적으로 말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하고, 그리고 면접 전에 사실 충분하게 연습할 기회들이 있어요. 학교, 고등학교 프로그램들이 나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면접 때문에 원서를 포기하는 일은 없어야 돼요.
음.
그래서 제 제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 이제 페트병에다가 <laughs> 교수님들, 가고 싶은 대학교 교수님들 사진을 뽑아서 붙여서 그 앞에서 이렇게 연습을 했대요.
어.
오, 똑똑해.
어.
네. 그리고 실제로 어, 그 무서운 선생님들 있죠. 한테 가서 막 말도 많이 붙여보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연습만 하면 충분히 네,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면접은 우리 학원에서도 좀 준비를 시켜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면접을 많이 봤었거든요. 네.
어,
어, 잘하실 것 같아요.
면, <laughs> 면접 진짜 잘했어요, 그때.
네.
준비 제대로 될 것 같은데요.
어, 원장님 앞에서, 네.
면접할 때 그 문 열고 들어가는 자세부터 다 있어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리고 가운데 교수님들이 이제 다대일 면접인 경우가 많은데 교수님들이 있고 가운데 의자 갖다 놓고 걸어오는 태도, 앉는 거, 인사하는 거, 그리고 이제 질문을 했을 때 답변하는 태도, 네, 모르는 게 나왔을 때 답변하는 태도, 어, 그런 것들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오. 음. 어. 음.
뭐 한 시간 정도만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하고, 다만 어, 말하는 거는 그렇게 연습, 연습 조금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머리에 대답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어야 돼요. 예, 컨텐츠가. 그거는 일, 이 학년 때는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 삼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하면 되니까, 예, 그때까지는 그냥 내신을 잘 챙기시고, 예, 성적을 올리는데 만전을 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네, 면접 시즌이 다가오면, 수시 시즌이 다가오면 우리 학원에서도 어, 그런 강의 컨텐츠들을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른 교과목은 구체적으로 공부할 내용이 정해져 있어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정해져 있다는 느낌이 들지만 국어랑 영어는 추상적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 질문이 추상적이네요. 특히 영어가 <laughs> 더 추상적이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렇군요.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영어를 더 잘할 수 있을까요? 결국 돌고 돌아 단어인가요? 그리고 학년별로 영어 공부의 비중을 얼마나 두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공부하기 싫어서 한 질문 아니에요?
아,
영어 어떻게 하면 조금 하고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생각해도 네, 딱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 친구는 지금 영어 공부를 안 하고 있네요. 안 하고 점수는 잘 받고 싶다라는 심리가 어, 여실히 드러납니다. 왜냐면 우리 지금 학원에서 나가고 있는 진도, 숙제, 단어 요거 소화해내려면은 추상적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 거거든요.
음.
음, 이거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면 돼요. 학원에서 시스템을 다 갖춰 놓고 어, 지금 학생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몇 등급이냐, 단어 수준 어떠냐, 따라 반편성도 다 해놨고 교재도 다 정해주고 선생님이 숙제도 내주고 변형 문제까지 다 풀리는데 뭐 추상적이라는 거는 그냥 지금 공부를 안 하고 있다. 어, 그런 생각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학년별로 영어 공부를 뭐 어떻게 비중을 두어야 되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매일 두 시간씩. 국영수는 뭐 그렇게 원래 공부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그리고 못하는 과목이 있으면 조금 더 투자하시면 되고, 예, 그런 거 없습니다. 뭐 잘하는 학생들이야 상위권이면 일, 이 학년 때 그냥 영어 좀 끝내놓고 삼 학년 때는 다른 과목들 좀 투자해도 되는데, 지금 이 학생은 영어 점수가 썩 좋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성적도 그렇고 공부도 잘 안 하는 느낌이니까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알겠죠? 그리고 특히 지금 몇 학년인지는 파악이 안 되는데 이 학년 때 영어 성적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영어 때문에 발목 잡힐 수 있으니까 어, 하세요. 왜냐면 최저를 맞추려면 영어로 최저를 맞춰야지.
그렇죠.
절대평가, 유일하게 절대평가인데 영어가. 그죠?
음,
예, 영어로 최저를 맞춰야 되니까.
맞아요.
예.
작년에 수능이 어려웠죠, 영어가.
음, 음, 음.
네, 어려워서 영어 공부 안 하다가 최저 못 맞춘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영어 공부를 삼 학년이 돼도 네, 꾸준히 하셔야 돼요.
음. 그, 그리고 저 뭐야. 그 킬러 문항 없애라고 하도 난리를 쳐서 다들 쉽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이 학년, 지금 일 학년인지 이 학년인지 모르겠는데, 어, 열심히 하세요. 어, 공부 성적 올리고, 그리고 결국 돌고 돌아 단어가 답이냐, 다- 결국 돌고 돌아 단어인가요? 이렇게 했는데, 예, 단어가 답입니다. 어.
네.
하기 싫은 거 해야 어, 오르는 거예요, 성적이. 내가 하기 싫은 거 해야 뭔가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해야 되는 거 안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하고 계속 이 학원 저 학원 기웃기웃거리고 인강 이거 봤다가 저거 봤다가 기웃기웃거리면 계속 그 자리일 겁니다. 그래서 하기 싫은 거 그거 하세요. 어, 학원에서 주는 숙제, 단어. 예, 그거 하시면 반드시 오릅니다. 지금 사 등급이니까 이 등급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올릴 수 있다. 예, 공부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상. 단어 외우는 게 너무 오래 걸리는데 조금 빠르게 외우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한 친구가 하나 있었고, 단어 빠르게 외우는 팁 알려주세요. 두 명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단어에 대해서는 경미쌤 한번 답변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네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학창 시절도 그렇고 <laughs> 대학 시절도 그렇고 단어를 정말 잘 외웠어요. <laughs> 그래서 저의 비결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발음을 기본으로 암기를 하셔야 돼요. 학생들 중에서 가끔 보면은 단어장에 있는 모양대로 네,
음,
음.
그렇게 외우지 뭐 발음을 안 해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이거 발음해봐 그러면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발음을 기본으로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책임이란 단어 responsibility 있잖아요. 그 길잖아요. 네, 그거를 발음하면서 일단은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여러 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래도 안 외워지는 건 responsibility 이렇게 쓰면서 네, 그렇게 발음을 기반으로 암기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연관된 이야기인데 발음을 바탕으로 좀 자신만의 연상법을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CHOP, chop이란 단어가 있죠. 걔가 썰다 라는 뜻인데 이제 저는 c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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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소리내면서 외웠어요.
음, 음.
네, 소리내면서 외우고 뭐 zealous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음.
열광적인이라는 뜻인데 소리 질러스 이렇게 하면서 네, 소리 지르는 게 그만큼 열광적인 뭐 이런 식으로 상에서 좀 자신만의 방법을 외워두면 아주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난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우리 학생들은 보통 누적 학습을 안 해요. 보통 단어를 목요일에 본다. 그럼 목요일에 아침에 외우거나 전날에 몰아서 다 외워버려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스스로 누적 학습을 해야 돼요. 스스로 누적 학습이 뭐냐? 목요일에 단어를 보면은 월요일에, 월요일부터 일부터 삼까지 예를 들어 시험범위다. 그러면 월요일에 일 외우고 데이 일 외우고 화요일에는 일, 이 외우고 수요일에는 일, 이, 삼 외우고 마지막으로 목요일에는 일, 이, 삼 한 번 더 보고 이렇게 단어 시험을 봐야지 완벽하게 자기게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좀 첨언을 하자면 이 누적 복습 하라고 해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도 한 달에 한 번, 한 달 동안 외운 단어 전체를 누적 복습하는 시험이 있습니다. 누적 시험 잘 준비해 보시고, 이 누적 시험 결과에 따라서 어, 단어가 누적이 잘 복습이 잘 돼 있다 그러면은 조금 더 상위 레벨의 단어장으로 up, 어, level up을 시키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반복을 계속 하게 될 텐데, 어, 가장 좋은 거는 일단 단어는 어떻게든 외워야 돼요.
음,
자주 봐야 되고, 어, 그리고 제가 썼던 방법은, 이건 이제 우리 반 학생들한테 많이 권하는데, 아침에 등하교 시간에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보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왜냐면 뭐 앉아서 집중하고 노트 정리하고 문제 풀어야 되는 과목들이 있고,
음,
음.
이동하면서도 잠깐 잠깐 할 수 있는 과목이 있는데 그게 단어죠, 단어. 예. 그렇게 해서 이동하면서 보고, 그리고 학교에 도착하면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이 책상 모서리에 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 단어 한번 뜻 한번 이렇게 써서 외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칠판 보고 있다가도 살짝 고개만 숙이면 항상 단어가 보이니까, 예, 계속 단어를 그렇게 외워야 됩니다.
음,
네, 요거를 따로 시간 내서 외우려고 하면 또 한 시간씩 걸리니까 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수업하고 있는 선생님한테 신뢰도 안 되죠. 그죠? 내가 단어장을 꺼내놓고 보고 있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신뢰가 될 텐데, 이건 그냥 잠깐 잠깐 보는 거니까.
음, 음,
그리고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 지우고, 그 다음날 아침에 오면 또한 모르는 단어 한 스무 개 또 써놓고, 그렇게 해서 하루에 그렇게 하면은 스무 개 정도는 거뿐하게 외울 수 있고, 요게 조금 더 는다 그러면은 삼십 개, 사십 개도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단어장을 우리 학원에서 학생마다 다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단어장 다 정해주는데, 본교재를 들고 다니세요. 그 단어장에 딸린 그 워크북 조그만한 거 미니북 들고 다니지 말고, 본교재에 이 단어가 어떻게 해서 생성됐는지 원리가 다 써져 있고, 예문도 있고, 도움, 도움을 받으라고 그림도 그려져 있는데 왜 워크북만 들고 다니는 거야? 이해, 이해가 안 되네, 이거는 정말. 그, 그렇게 하면은 단어가 안 외워지는 게 계속.
그러니까 안 외워지는 거죠. 그리고 뭐 방학이나 이럴 때는 우리 어휘 특강이 있습니다. 네, 특강으로 어근과 접사를 통해서 어, 단어를 효율적으로 빠르게 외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주니까 어, 특강을 들으시고, 근데 이 특강을 듣는데도 어느 정도 어휘 수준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평소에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쓰든 읽든 말하든 뭐 듣든 자주 보세요. 자주 반복하고 시간을 아껴서 예, 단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단어에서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 게, 그 부모님들이 아마 이 영상을 부모님들이 아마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질문을 항상 하시거든요. 우리 때는 다 써서 외웠는데 우리 아이는 지금 단어 외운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는다. 뭐가 맞는 거냐. 아, 그 어머니가 공부하셨을 때는 단어의 수가 되게 적었어요. 네, 별로 안 외워도 되는 정도의, 그 당시는 뭐 그렇죠. 근데 지금은 다 영어를 잘하니까 시험의 수준도 높아졌고 알아야 될 단어의 수도 많아져서 다 쓰면서 외울 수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과목들도 있고 그 많은 단어를 다 쓰면서 외운다 그러면 아마 다른 과목은 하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어, 그래서 일단 눈으로 보고 발음해가면서 하고, 아까 경민쌤 얘기하신 대로 연상법을 이용해서 외우고 단어 시험을 보고 틀린 단어는 네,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쓰는 것을 추천드려요. 요건 우리 학원 시스템에 자리가 잡혀 있으니까 그 부분은 그냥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저희가 필요한 대로 학생에 맞춰서 어, 써야 되는 단어는 쓰도록 하고, 예, 그리고 어, 눈으로 보고도 외울 수 있다 그러면 눈으로 보고 외우는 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니까 시간을 좀 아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자, 너무 영어 얘기만 한 것 같으니까 이제 수학 질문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수학 질문이네요. 수학 질문?
수학 질문은 수학 내신 일 등급 받는 법. 구체적으로 무슨 책 몇 회독을 해야 되고 오답은 몇 번 풀어야 되고 풀다 모를 때 답지는 정확히 언제 보는 거고 학원 외에 따로 뭐 해야 되는지, 수학 수능 앞에 거 거의 까먹었는데 최대 삼 등급 맞으려면 원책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지.